안녕하십니까, 수농장입니다. 목소리가 좀 내려앉았습니다. 이해 바랍니다. 일빙고수를 저어놓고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일빙고수 사 번, 칠 번, 십사 번, 십구 번, 이십오, 이십육, 삼십사, 삼십팔 나왔습니다. 네. 이월수 번호가 지금 사 번이 나왔네요. 이월수 번호 나왔고, 좀 주, 주의 깊게 볼 수 있는 수, 자, 십구 번, 이십오 번 이 정도에서 번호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칠 번하고 십구 번 정도 생각하는데, 십구 라인에 패턴에 지금 걸려있는 수가 십구, 이십, 이십일 인데 일끝수 따지면 또 이십일이 또 괜찮, 괜찮습니다. 네. 토요일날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은 좀 그러네요. 그 한일 동일하고 미니 동차 좀 보겠습니다. 먼저 한일 동일 번호 삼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, 사십이, 보너스 사십일입니다. 미니 동차 보겠습니다. 미니 동차 십일, 십육, 이십일, 이십삼, 이십오가 있네요. 이십오는 오 대 오입니다. 십팔이 있습니다. 삼 번은, 삼 컷은 두, 이 두 개는 별로 저는 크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문제가 되는, 되는 게 이 번호예요. 이십사, 이십팔. 이게 지금 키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이십구 번 제외됐습니다. 이것도 삼각형 애들입니다. 사십이 번 보너스볼 제외입니다. 미니동차 십일 번, 아, 안타깝습니다. 십육 번 상당했습니다. 이십일 번 세모만 해줄게요. 이게 이십삼 번입니다. 이십삼 번 안타깝습니다.
이십오 번 세모만 하겠습니다. 십팔 번도 세모 하겠습니다. 한 여기서 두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보다시피 이울수가 칠 끝에서 이렇게 나올, 나오느냐, 사십이가 나오느냐, 구가 나오느냐. 아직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음, 섣부른 판단은 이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턴수 삼십사, 삼십구, 사십이 쪼여졌습니다. 둘 중에 하나 이쁜 숫자 있으면 고르십시오. 사십이 번 그렇게 썩 강하지 않습니다. 저희 방송을 항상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 댓글란에 제발 그 뭐 구독하지 않겠다는 거 괜찮아요. 구독 안, 안 하셔도 돼요. 좀 뭐 잘하니 못하니 뭐 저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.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많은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 구백오십사 회 좋은 성적 올리길 바라며 수능제왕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